동글동글 동그란 사과. 오늘은 포항시 북구 신광면에 있는 김과네 사과밭에 왔습니다. 이야, 사장님 사과 엄청 많이 열렸어요.
예.
지금 익고 있네요.
아, 예, 익고 있어요.
이거 저 맛있는 사과 하나만 따주세요.
바로 따드리겠습니다. 맛보세요.
고맙습니다. 보이시나요?
잘 닦으세요. 다시.
괜찮, 어, 뭐 보이시나요? 이, 보이시나요? 씻지 않아도 괜찮아요. 음, 육즙 보이세요?
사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<laughs> 사과 농사 너무 잘 됐네요.
감사합니다.
이 사과는 어떤 품종이죠?
어, 아오리라는 사과입니다.
아오리 품종이에요. 아, 이 사과 농사 이렇게 잘 지은 어떤 비결이 있으세요?
음, 농업대학교라고 포항시에서 주최하는 일 년에 일 년 과정인데 거기서 열심히 공부하고 해서 이렇게 현장에 나와서 직접 써먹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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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 농업대학에서 배운 게 아주 큰 효과를 발휘했네요.
예, 시에서 지원을 하고 농업기술센터에서 이제 공부하고 있습니다.
네.
예.
아이고, 포항시가 참 진짜 농민들 위해서 큰일 많이 하네요.
아, 예. 포항시에서 일 많이 해줍니다. 저 사과 기초반, 심화반 해가지고 일 년 과정 있고 또 일 년 마치면 또 심화반이라고 이 년, 일 년 더 하고 계속 자기가 공부하고 싶으면 계속 하면 됩니다.
네.
외부 교수님들 와가지고 다 지도해 주시고.
아,
아오리는 수분수라고 어, 봄에 벌 땡기기 위해서, 벌을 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무 중간중간에 심어 놓는 거고, 거의 구십 퍼센트가 그 가을에 따는 저 부사입니다.
네. 네. 아, 예.
예.
아, 부사 사이에 중간중간에 얘네들이 그 부사가 수정을 하기 위해서 이 중간중간에 아오리를 심어 놓으면 아오리가 어떤 역할을 해요?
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수분, 벌을 이제, 이 꽃이 빨리 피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벌을 이제 유도해 가지고 이, 여기에 이제 주변에 있는 부사나무에 수정을 이제 도와주는 거죠.
아, 유도하는구나. 아, 아, 사과가 아주 먹음직스럽네요.
감사합니다.
오.
근데 사장님이 뭐 저 어제 뭐 멧돼지 왔다 갔다며 어떻게 된 거예요?
어, 멧돼지가 이제 사과 냄새를 맡고 과수원에 이제 막 오기 시작하네요.
네. 아, 큰일이네.
예.
뭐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? 막을 수 있는 방법 없어요?
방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, 현재로는요. 그것도 뭐 우리가 임의로 잡을 수가 있는 것도
아, 그럼.
인간의 과수원에서 나는 사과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.
아니고.
감사합니다.
여러분들은 사과 어떨 때 드세요? 어, 저는 사과를 변비가 심할 때 사과를 먹고 나면 화장실을 바로 달려가요. 식이섬유가 많아서 변비에도 좋고요.
네.
특히 여름 사과 비키니 입고 싶어요.
네.
다이어트 아오리 사과 참 좋아요.
아, 날씬해지는 효과가 있어요?
네, 저 피부 보이시나요? 주근깨가 너무 많이 안 나? 비결이에요.
아, 아, 잠깐, 잠깐.
사과 많이 드세요.
피부를 보여주시면서도 사과가 왜 좋은지를 말씀 안 했는데, 그러면 사과에 비타민 C가 많아서 피부를 맑게 해주는 효과가 있나요?
네. 어, 비타민씨도 있고 여름에 이제 뭐 수분도 많이 빠지고 할 때 그때 보충용으로도 사과를 많이 먹고요.
아,
특히 아오리 이거 아시죠?
예,
부사 나기 전에 아까 농장의 사장님께서 얘기하셨다시피 여름 벌들을 모은다고 하잖아요.
예, 네, 예.
그만큼 더 맛있어요, 아오리가.
아, 그러면 우리 경숙 씨는 본인을 어, 사과로 표현한다면 혹시 부사나 아오리 중에서 어떤 사과로 표현하고 싶어요?
저는 아오리요.
와!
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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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그란 사과.
영화야 우서가 아니다.
예?
어? 짠, 짜잔. <laughs> 사과밭의 여인들이여, 사과같이 이뻐지라, 사과같이 맑아져라, 사과같이 상큼해져라.
상큼상큼 사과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.
상큼상큼.
<laughs>